지난 1월달 코인 시장이 강세장으로 접어들면서 비트코인 기준으로 거의 3천만 원 부근까지 급등을 했던 이유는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 금리 인상이 올해 상반기 안에 종료가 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을 했고요. 두 번째로 유럽 시장 자체가 전혀 침체로 접어든 모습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전 세계가 우려했던 모습과는 전혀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안도감, 안도 랠리가 펼쳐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중국인데요. 그동안 코로나 봉쇄로 인해서 전 세계의 공급망 역할을 하던 중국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봉쇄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전 세계 경제에 미치는 여파 자체가 상당히 거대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로 코로나 정책 완전히 풀어버렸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단기간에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기는 했지만 분명히 이런 시기를 잘 견뎌낸다면은 다시 한번 중국발 reopening 호재로서 투자 시장이 상승을 할 것이다. 이런 큼직한 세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급등을 했는데, 그렇다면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그냥 단순하게 3천만 원에서요 2,800만 원까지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상단에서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온 것 뿐이에요. 애초에 상승 랠리가 시작됐던 이유, 비트코인 기준으로 2천만 원 선에서 한순간에 3천만 원까지 급등했던 이유, 방금 세 가지 말씀드렸었죠? 이 세 가지 중에서 지금 뭐 하나 사라진 거 있나요? 유럽 경기 여전히 견고하고요. 지금 금리 인상과 관련돼 가지고는 그렇게 강력한 매파 발언을 하고 있는 연준조차도 6월까지는 뭐 금리 올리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뭐예요? 6월달에 금리 인상 종료하겠다. 이 말이 현재 시장에서 매파적 발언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그만큼 현재 시점은요, 금리 인상에 대한 종료 시점이 다가왔기 때문에 이걸 놓고 언제 종료하느냐에 대해서 다가오는 3월에 하느냐, 5월에 하느냐, 6월에 하느냐 이런 부분을 현재 논의하고 있다는 겁니다. 3월에 금리 인상 종료하면 비둘기파, 6월에 종료하면 매파. 어쨌거나 종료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는 당연히 호재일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더불어서 중국은 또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요, 중국발 비자 발급을 재개를 했습니다. 이게 왜 재개를 했느냐? 중국에서 코로나 봉쇄 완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확진자의 급증세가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변이 여부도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안전하다라는 판단하에 현재 비자 발급을 재개 중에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확산이 되면서 다시 한번 세계는 중국발 reopening으로 인해서 분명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숫자로서 표현을 해드리면은 현재 글로벌 공급망 차질의 정도를 나타내는 글로벌 공급망 압력 지수가 있습니다. 지난 2021년 12월경에 4.31까지 급등을 했다가 지난달에 0.95 수준까지 하락을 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글로벌 공급망에 대해서 현재 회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차질이 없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최근에 국제통화기금 IMF는요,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0.2%포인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2.9%로 전망이 나왔고, 여기에 더불어서 중국의 성장률 전망에서도요, 무려 0.8%포인트를 상향하면서 5.2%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만큼 중국발 reopening으로 인해서 기본적인 글로벌 공급망 차질이 완화되고 중국 경기까지도 반등이 되면요, 지금 미국, 고용지표 보셔서 아시겠지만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자체가 현재 사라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세계 경제가 예상보다 더욱더 빠른 회복세를 나타낼 것이다. 그렇다면 당연히 투자 시장도 단순하게 낙폭의 절반 수준만 회복해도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멉니다. 그냥 단순하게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8천만 원 라인에서요, 2천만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낙폭의 절반 4천만 원까지만 상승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그런데 여기서 2,800만 원 라인에서 3천만 원에서 잠깐 밀렸다고 여기서 겁먹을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설사 이번에 발표되는 CPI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급등한 시장이 갑작스럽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 이런 식의 급락은 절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시장 성격 자체가 이미 바뀌었어요. 지난 2022년 급락장과는 차원이 다른 시장의 성격이 2023년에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금리 인상 종료기에는요, 투자 시장은 상승을 해왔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비트코인 기준으로 그리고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2023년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될 것입니다. 이런 우상향 기조는 2024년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영상 통해서 브리핑을 드려왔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지난 공포장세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이 당시 12월 말에 계속 빠지면서 이때 얼마나 공포장세였습니까? 이때 저희 채널로 문의도 진짜 많이 왔어요. 이렇게나 빠지는데 왜 그렇게 투자 시장이 상승할 거라고 말을 하느냐, 근거 없이 하는 소리 아니냐, 진짜 문의 많이 왔는데 이 당시 영상 그냥 아무거나 눌러보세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똑같이 말씀드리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상승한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나요? 3천만 원까지 갔죠? 자, 그럼 다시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은요, 여기서 절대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이전 차트 당시 저항 라인 3,700만 원이거든요. 이쪽 라인까지는 반등 나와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잠깐 뭐 맞고 떨어지면서 추세적인 우상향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나중에 제가 영상 통해서 또 이런 말 하고 있겠죠. 제가 이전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지 않았냐, 상승하지 않았냐. 아마 영상 계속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시점 너무나도 지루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해당 상승 추세 그대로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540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하러 가는 이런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됐어야 됐습니다. 그러면서 상승 추세가 540원 라인과 다시 한번 수렴하면서 방향을 상승이든 다시 뭐 조정받고 떨어지든 이렇게 결정을 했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시장 여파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왔고, 물론 리플코인의 낙폭 자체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지만 잘 나가던 상승 추세가 갑작스럽게 상승 동력을 잃어버리면서 현재 단순하게 눈치 보고 있는 흐름이다 보니까 우리 리플 홀더분들 정말 지루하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 실제로 30분 봉상으로 살펴보면은 자, 보세요. 실제로 상승 추세 이어가면서 강력하게 거래량 터지면서 매수세가 들어왔었죠. 그런데 갑자기 시장 급락 영향으로 인해서 시장 상승폭 전부 다 반납해버리고 아예 추세 이탈하면서 현재 눈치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리플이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한 시나리오는 해당 상승 추세선 위로 반드시 올라타야 돼요. 여기서 올라타지 못하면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저가 신규 매수 타점이 나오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있을 겁니다. 아니, 지금 상승이든 하락이든 아예 움직이지를 않고 있는데 그렇다면 단기적인 방향은 언제 결정이 되는 겁니까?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 돌아오는 화요일 CPI 소비자물가 지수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예상치 6.2%고요. 예상치를 하회하느냐 상회하느냐 보합으로 마감을 하느냐 이 기로에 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상치 상회하면은 투자시장 급락으로 이어질 것이고 예상치 하회하면은 투자시장이 급등으로 이어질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실제치가 5%대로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다시 리플도 방향을 상승으로 정하면서 해당 상승 추세선에 다시 한번 안착을 할 것이다. 그러면서 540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나올 것이다. 기본적으로 리플 같은 경우는 일단 종목 자체가 너무 무거워요. 시가총액이 너무나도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을 정하는 데 있어서 큰 손들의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그러면 이런 큰 손들이 CPI 발표 앞두고 그렇게 쉽게 도박을 할까요? CPI 결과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도박하는 성격의 사람이었으면 애초에 큰 손도 안 됐겠죠. 항상 조심하고 흐름 패턴 파악하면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만의 원칙 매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큰 손이 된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현재 돈, 매수세가 눈치 보고 있다. 이렇게 기본적인 차트 패턴이 분석이 되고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2023년 소송 결과랑 상관없이 다시 한번 540원 라인 돌파하면서 800원까지 가줄 종목이다. 지난 2022년에도요. 그렇게 투자 심리 안 좋던 시장에도 돈의 힘으로 400원대에서 800원까지 두 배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2023년 최소한 800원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1000원, 2000원까지도 가야지 맞는 거고, 물론 현재 시점 지루한 흐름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540원 라인을 돌파해 줄 것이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리플 홀더분들이라면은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바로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하고요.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코인 시장은요, oracle, NFT, smart contract, DeFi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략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반드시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질문들 자체가 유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특성만 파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통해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선정해드림과 동시에 매도가도 같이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드렸던 로얄방 사인 보여드리면 하이버 네트워크 기준으로 980원에 80% 몰빵 투자하셨습니다. 비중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큰 비중으로 들어가셔서 목표가 1,080원에 미리 걸어놓으셨고, 그리고 나서 보시면 시황 브리핑 계속 드리죠. 오전 브리핑, 오후 브리핑, 저녁 브리핑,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정확히 다음날 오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 수익 실현 사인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으로 갈아탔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80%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차트상으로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상당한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음봉 라인부터 우리가 매수 잡아 들어갔고 그 다음날 그냥 바로 팔고 나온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서 정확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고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 미리 걸어놓고 그러고 나서 잠을 잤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쌓여있더라. 이런 경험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여기에 더불어서 호가창의 흐름, 매수세 존재 여부, 매도세 존재 여부, 이전 매물 구간의 소화 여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다음 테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해당 종목들이 수익을 가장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판단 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투자에 있어서는요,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남들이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는 그 시점은요, 이미 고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이 투자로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IMF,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도 역대급 폭락 장세 속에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들이 탄생을 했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12월 말에 이때 역대급으로 폭락을 하면서 영상 통해서 채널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실제로 상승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분들, 구독자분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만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 당시에 다들 아시겠지만 악재밖에 없었어요, 뉴스에서. 근데 오히려 저희는 악재만 있는 현재 시장이 오히려 바닥이다. 지금 투자 심리 무조건 이용하셔야 된다. 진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부르짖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짜 쌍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상승을 말하느냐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누가 이겼습니까? 저희가 맞았죠? 항상 투자 시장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뉴스에서 악재만 있다고 떠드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저점입니다. 그냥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들, 여태까지의 경험들, 노하우들 전부 다 집약시켜가지고 그렇게 바닥이다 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진짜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그분들만 현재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 달라, 절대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재 시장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타이밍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뭐 코인 선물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선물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추천도 안 드리고요. 운영도 안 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만, 안전한 코인들로만 단타 종목방으로 운영 중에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절대로 하루아침에 뭐 큰 수익 만든다 이런 목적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들 코인 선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어떤 폭락 나오면 전재산 그냥 청산 당하는 겁니다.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뭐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그냥 한 번만 손해봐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 절대로 하지도 않고 추천도 안 하고 운영도 안 하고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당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